오늘 내 키포인트는 스매싱 때리고 나서 이제 전에 있는 사람 푸싱을 잡을 거예요. 앞 사람이 푸싱을 잡고 났을 때 내가 뒷사람이 어떻게 움직이게 되냐, 어디를 봐야 되냐. 그러니까 앞 사람이 친 거에서 같이 보겠죠. 같이 보면서 내가 한번 뺄 거예요. 뺄 때 이거를 내가 들어가면서 약간 푸싱 할 거야. 그러니까 뒷사람이 내가 스매싱을 때리고 너무 뒤에 계시지 말고 같이 뭔가 붙어줘야지. 먼저 처음엔 뒤에 있다가 앞 사람이 푸싱을 때린다. 그러면은 뒷사람도 같이 붙어주면서 툭, 툭, 툭. 하나, 해, 둘, 그렇죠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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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보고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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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툭. 대부분 다 치고 걸면은 이게 올라오질 않아. 왜냐면 지금도 똑같이 푸싱을 때렸는데 이 사람이 진짜 수비가 뭐 잘하고 뭐 A조다 진짜 잘하는 사람도 안다고 걷어 올리겠지만은 내가 여기서 푸싱을 때리면 저 사람은 또 어떻게 일로 뺀다고 다시 또 빼겠지. 왜냐면 여기다 올리는 힘을 어쨌든 내가 부족한 거 아니니까 또 뺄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여기서 뒷사람도 치고 있으면 빠졌다가 다시 여기서 완전 뒤로 쭉 빠질 게 아니라 여기서 멈춰야 돼요. 이 정도에서. 왜냐면 여기서 멈춰도 안 되는 게 여기서 살짝 떠가 버리면 여기가 1점 돼 버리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가 이 사람이 내 파트너가 드라이브 빠진 거 약간 커브를 한다는 느낌 나면서 거기서 뭐 드라이브 치던 아니면 이쪽 빼면 이제 다시 드라이브 이렇게 내야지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전위에서 무조건 막 뒤로 내가 앞에서 뒤로 빠진다고 해서 무조건 막 뒤로 빠지지 말고 이 코트의 중앙에서 어느 정도 막아줘야지. 생각을 해야 돼. 내 파트너가 헤어핀 넣으면 언더하겠지만 지금 헤어핀이 아니잖아요. 수비한 사람도 또 똑같이 드라이브로 쏘면 뺀다고. 그 생각하면서 자, 준비. 공격하는 사람은 내가 포지션을 이 전체 코트에서 상대방 쪽 민 거예요. 지금 밀고 시작하고 있잖아. 수비한 사람은 밀린 걸 당하고 시작하고 있고. 근데 갑자기 내가 너무 많이 뒤로 빠져버리면은 내 이 코트를 다시 1대1이 된다고 이게. 똑같이 이게 1대1 된다고. 나는 이 비중을 당겨줘야지. 이 코트를 빨리 당겨주고 이 사람을 뒤로 보내줘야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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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줘야지 중심 이동을. 근데 왜 갑자기 뒤로 많이 물러나면 이게 풀려버린다고 또. 어때?